민주 쇼케 포카를 매입했습니다. 제 첫 민주 포카입니다. 기다리던 싸이 럭드가 와서 뜯어볼게요. 여기 럭드가 있는데 럭드 먼저 봐볼게요. 총 세 장이 와야 됩니다. 헉! 대박! 최애가 한 번에 미친 거 아니야? 헉! 유나? 어, 왜 네 장이 왔지? 헉! 모카? 헉! 로아! 대박. 원래 한 세트 시키면 세 장 오는 거 아닌가? 회식인가? 설마? 대박. 저 앨범 처음 까보거든요? 너무 기다렸어요. 얘가 리얼미 버전. 포토북이랑 헉! 미, 대박! 민주가 나, 나 뭐야, 나 최애잡인가? 미쳤나봐. 오케이. 다섯. 누구지? 헉! 미쳤나봐. 헉! 아니. 대박, 대박. 대박. 시작이 좋다. 헉! 대박, 뭐야? 나 미쳤는데? 이렇게. 미쳤나봐. 나 진짜 최애잡이야. 자, 헉! 유나! 유나, 모카. 약간 휘었는데? 너무 이쁘다. 캡타포에서 온 택배 하나랑 준등키 뜯어볼게요. 아, 깜짝아. 만 원 이상 구매해야 돼서 이렇게 두 장 구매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 거야? 상자가 되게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 어떻게 뜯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특장부터. 제발. 헉, 원희! 미쳤는데? 잠깐만. 로아랑? 제발 민주. 헉! 진짜 미쳤다. 헐, 모카. 단체 포카까지. 헉, 대박. 내 갈망들로만 너무 다 나왔는데? 아, 민주 너무 잘 나와. 어떡해. 이 모카가 진짜 이쁘더라고요. 모카가 진짜 이뻐요. 너무 성공적이야. 귀여워. 미버스 버전으로만 사도 됐었는데 저는 앨범 까고 싶어서 앨범 세트 하나 이렇게 샀습니다. 배송비 맞추려고 이거 하나 더 샀어요. 처음 까보는 위버스 앨범. 아, 이게 포카고 얘가 들어있는. 헉! 아, 진짜 미쳤다니까? 민주. 헉, 로아. 근데 이 정도면 최애잡이 인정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같은 거 같고. 헉! 유나? 아, 이쁘다. 헉, 민주! 진짜 미쳤다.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와? 진짜 최애잡인가봐. 미쳤다. 유나. 에? 중복인데 민주가 나오네? 헉, 미쳤다. 오니, 어? 저번에 나왔던 거랑 똑같이 나왔어. 헉! 민주가 또 왔는데요? 자. 헉, 오니! 너무 이쁜데? 헉, 오니! 너무 이쁘다. 진등기 세 개 뜯어볼게요.
이따 럭드 민주입니다. 음, 예쁘다. 유튜브 특전 민주 매입했어요. 너무 예쁘다. 호주팬 카페 럭드랑 리버스 리버스샵 재팬이었나? 아무튼 교복을 입었는데 어떻게 안 사요. 무조건 매입 갈겨야지. 건전지 두 개 뜯어볼게요. 너무 이쁘다. 음.